자전거 펌프 추천 베스트 쓰리. 삼 위는 지요 자전거 펌프. 무난하게 쓸 수 있는 국민 자전거 펌프로 최대 백육십 피에스아이 압력까지 지원하고 던롭, 슈레더, 프레스타 방식 모두 호환 가능함. 가격 약 삼만 원. 이 위 샤오미 다용도 에어펌프. 가지고 다니면서 다용도로 쓰기 좋은 디지털 제품으로 원하는 수치를 입력하면 알아서 딱 맞게 채워줌. 오토바이, 자동차, 튜브에 모두 쓰기 좋고 조명이 있어 밤에도 참 유용함. 가격 약 삼만 원. 일 위 지요 씨오투 자전거 인젝터. 일회용 공기통과 함께 들고 다니면서 장기간 라이딩 시 펑크가 나면 써야 하는 제품. 압력 게이지도 보이고 공기압 컨트롤도 가능한 좋은 품질의 제품. 가격 약 삼만 원. 구매 정보는 댓글을 참조하세요.